안녕하세요. 이재식국어 부명고 2학년 담당 장은영입니다. 벌써 우리 친구들이 2학년이 되어서 첫 시험을 앞두고 있는데요. 어떻게 해야 효율적인 학습이 이루어지고 그에 따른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올 수 있을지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작년 부명고 기출을 통해서 앞으로의 시험을 어떻게 대비할지가 중요하겠죠. 그래서 우선적으로는 작년 기출문제를 함께 보겠습니다. 부명고 22학년도 1학기 중간고사에는 선택형 28문항이 출제되었습니다. 이는 1학년 국어시험과 동일하게 객관식으로만 출제되었기 때문에 특별한 점이 아니다라고 넘어갈 수 있지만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바로 다수의 작품이 출제되었다라는 점입니다. 1학년 때에도 시험 범위가 많다라고 하지만은 문학 작품이 엄청나게 많이 출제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작년 부명고 같은 경우에는 다른 타 학교들보다도 문학 작품이 많이 포함이 되었었어요. 이와 같이 교과서의 범위에서는 13작품으로 현대시, 현대소설, 고전시, 극갈래처럼 다양한 갈래 영역에서 모두 작품이 출제되었고, 이것 이외에도 교과서 외 범위에서 현대시 2작품, 고전시 3작품, 그리고 고전 3문까지 출제가 되었습니다. 또 부교재로 EBS 수능특강 문학을 쓰게 됨으로써 더욱 문학 작품의 출제 수가 많아졌던 것 같아요. 이렇게 두 개를 합쳐서 보면은 총 19작품이 출제가 되었는데요. 다른 학교들에 비해서 문학 수가 많다 보니까 선지가 엄청 어렵게 모두 구성되지는 않았으나 우선적으로는 작품 수가 많으면 학생들이 준비할 때 많이 부담스럽고 힘들게 되죠. 그렇다면 이렇게 많은 작품들을 어떻게 꼼꼼하게 준비를 해야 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중간고사 대비는 총 7회 수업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맨 첫 시간에는 중간고사 내신 대비 OT와 효율적인 학습 방법에 대한 안내가 시작이 됩니다. 앞으로 우리 수업을 어떻게 진행해야 할지, 그리고 이런 수업에서 어떻게 학습에 임해야지 더 효과적인 학습 결과를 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한 후 수업이 진행이 됩니다. 그런 후 2회차, 3회차, 4회차 수업에서는 필수 지식 내용 전달, 그리고 이러한 내용의 암기 및 이해, 이런 철저한 암기를 바탕으로 한 심화 적용 학습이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이러한 작품 공부, 마지막에는 주석지로 확인 학습이 이루어질 텐데요. 여기 별표 친 주석지는 교사용 교과서, 자습서, 평가문제집, 그리고 문학 분석집 같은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이 작품에 대한 모든 내용들을 제가 한 편에 정리를 해서 학생들에게 제공을 합니다.
여기에서 제공을 하면은 학생들의 학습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 부분에 주석제 빈칸을 뚫고 보는 또는 암기를 하고 학생들이 그대로 적어보는 테스트까지 진행이 될 거여서 기본적으로 필수적으로 꼭 암기해야 되는 내용은 절대 놓치고 가지 않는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5회차 수업 때에는 중간고사 대비 동형 모의고사가 실시됩니다. 이때는 학교 시험과 최대한 유사하게 모의고사 문제를 출제를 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지금까지의 나의 학습 상태를 점검해 볼 수 있고 또 내가 어느 부분이 약해서 더 학습이 필요한지도 점검을 해볼 수 있어서 학생들에게도 글을 점검할 수 있는 저에게도 좋은 시간이, 유익한 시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6회차 수업 때에는 이미 시험 범위가 전부 다 2회독 이상 진행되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총 점검 및 심화학습이 진행이 되고 시험 전날인 직전 수업 때에는 부명고의 2개년 혹은 3개년의 기출에서 시험 범위에 겹치는 문제들을 모두 다 함께 확인을 해볼 거고요. 그리고 인근 학교의 기출 또는 며칠 좀 더 앞서서 진행된 인근 학교의 문학 시험을 통해서 학습을 최종 확인하고 또 확인하는 시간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면 총 이렇게 7회차의 수업을 더욱더 boost up 시켜줄 수 있는 그런 학습 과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저의 수업은 모든 수업의 앞과 뒤가 테스트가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복습 테스트, 즉 수업을 시작할 때 치러지는 복습 테스트는 이 전주 학습 내용에 대해서 학생들이 잘 이해를 하고 있는지 점검용으로 테스트가 이루어지고, 수업 후에는 마지막 10분 정도의 테스트는 그 당일 학습에 대해서 테스트가 진행이 됩니다. 이렇게 앞과 뒤에 수업 때 테스트를 진행을 하다 보니까 학생들이 복습이나 혹은 수업 시간대 더 집중력을 발휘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강의식 수업이 앞서 설명드린 것과 같이 필수적인 지식 학습을 위해서는 강의식 수업도 필요하기 때문에 강의식 수업이 진행이 되지만 그 결과가 항상 매 수업 후에 학생과 학부모님에게 문자로 발송이 됩니다. 따라서 강의식 수업이 진행이 된다 해서 저만 학습이 되는 수업이 아니라 학생들에게도 그대로 그 지식이 전달이 되고 그런 수업의 수행 결과를 학생 본인과 그리고 학부모님들도 함께 확인을 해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수업이 진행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학생들 사이에서 굉장히 선호도가 높은 1대1 클리닉입니다. 정규 주말, 정규 수업 이외에 진행이 되는 클리닉 시간으로 그 전주 수업 때 학습했던 내용에 대한 심화 문제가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문제를 풀고 그걸로 끝이 아니라 채점을 하고 오답풀이를 하고 질문을 하고 이렇게 저와 1대1 피드백 시간을 갖기 때문에 학생들의 학습을 꼼꼼하게 점검해 볼 수 있는, 그리고 학생들도 궁금한 걸 저한테 직접 부끄러움 없이 물어볼 수 있는 그런 좋은 시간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학습 내용 영상인데요. 이는 결석생들을 위해서 혹은 수업의 모든 것들을 다시 복습하고 싶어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매 수업 시간을 풀 버전으로 찍어서 밴드에 올려줍니다. 또한 이런 모든 풀 버전 수업이 아니라 강의식 수업으로 필수적인 지식 전달 부분만 복습하고 싶은 학생들을 위해서 그 부분만 따로 편집을 해서 유튜브 영상 링크를 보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앞서 설명드린 7회차의 수업과 이런 학습 부스터들의 과정을 거치면은 탄탄한 기본기부터 심화적인 것까지 학습이 완료되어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부명고 내신 대비는 3월 19일 일요일 4시에 시작이 됩니다. 그럼 강의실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